아주 높은 산이 있는데 높은 고개가 있는데 그 고개 이름이 금비령이에요. 금비령. 곰배령이 아니고 금비령. 그런 그 고개가 무슨 뜻인가 하면 준비를 안 하고 그 고개를 넘지 마라. 큰일 난다고. 넘지 마라. 그런 뜻으로 금비령인데 그 고개를 누가 갔노 하면 암행어사 박문수 아시죠? 예, 암행어사 박문수가 저 나라의 임금님 명령을 받고 그 고개를 넘어서 안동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제 혼자서 모르고 그 산이 그렇게 험악한 줄도 모르고 이제 박문수가 이제 터덜터덜 이제 뭐 보따리 메고 암행어사기 때문에 뭐 좋은 옷 입고 그래 가는 거 아니잖아요. 변장을 해갖고 막 그래 가잖아요. 그래 막 옷도 좀 허지르하게 입고 이제 보따리를 하나 메고 금비령을 넘었어요. 그래 막 가는데 산이 얼마나 힘드니까 그 동네 꺼있어 지방방송. <laughs> 그 산이 얼마나 얼마나 험하니까 혼자 걸어도 걸어도 막 해가 져버렸어요. 산속에서 해가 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길을 잃고 있잖아요. 뭐 어디로 갈 수도 없고 막 또 하루 종일 막 걸어놓이 여름에 걸어놓이 막 기운이 다 빠져 봄에 봄에 봄인데 기운이 다 빠지고 막 목도 마르고 막 걸었다가 막 그 산에서 쓰러졌어요. 그래가 또 막 밤새도록 쓰러져 있다 아침이 돼가지고 또 막 겨우 눈을 떠도 막 어디 누구 보고 뭐 살리 돌락할 수도 없고 사람이 하나도 없는 산, 그 고개의 산 속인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가지고 또 누워 있었어요. 사흘을 그렇게 누워 있었어요. 예, 사흘을 막 한 사람도 하나 못 만나고 뭐 소리 지르도 소용도 없고 막 들짐승 소리만 막 무섭겠지요. 들짐승 소리만 나고 막 그래서 아무리 암행어사라도 그럴 때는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제는 틀렸다. 이제 누가 나를 살려줄 사람도 없고 나는 이제 죽어야 되겠네 하면서 이제 포기를 하고 떡 있는데 또 아침이 되니까 사흘을 거 있다가 아침이 되니까 동 여자들이 동네 여자들이 이제 보따리를 다 둘러매고 산에 나물 뜯으러 왔어요. 나물 뜯으러. 나물 뜯으러 이제 네 명이 이제 나물 뜯으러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저끼리 막 떠들고 하니까 사람 소리가 나니까 아이고 이제 살리 돌락해야 되겠다 싶은데 사흘을 굶고 목도 마르고 막, 막 기진맥진 해가지고 소리가 한 개도 안 나와. 살리 돌락해도 소리가 안 나와. 암만 할라 해도 소리가 안 나요. 예, 그래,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참 제일 젊은 아줌매가 보이거네. 아, 사람이 하나 또 쓰러져가 있거든. 다 죽어가는 사람이. 그러니까 여 사람이 이래 있는데 하면서 그러니까 다른 여자들이 하는 말이 아이고 행색 꼬라지 마라. 거진갑다 거지. 거지가 지나가다가 이래 돼가 있는갑다 꼬라지가 하면서 막 빨리 가자 하면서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막 완전히 뱀보다 더 징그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막 이제 막 하도 굶어놓으면 막 형편없이 보이거든. 그러니까 막 가자 가자 하면서 막 다 갈라 하는데 그 중에 젊은 여인 하나가 여자 하나가 있잖아요. 그 암행어사 암행어사인 줄 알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거진 거지라도 거지라도 이제 참 너무너무 안 됐고 불쌍해서 그 다가갔어요. 다가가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막 말도 못하고 막 목이 메이가지고 막 죽을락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가만 생각하기에 이 산에서 물도 없고 이, 이 사람은 우야만 좋겠노 싶어갖고 그래 생각하다가 자기 젖을 꺼냈어요. 젖을. 젖을 꺼내가지고 예, 젖이 퉁퉁 불었는데 젖을 꺼내가지고 그 박문수 저게 입에다가 예, 젖을 갖다 댔어요.
훌륭하다. 입에다 발라줬겠지.
그러니까 막 이 죽을 판 됐다가 막 젖을 주니까 막 애기들 젖 빨듯이 그죠? 막 죽을 힘을 다해가 빨았어요. 그러니까 막 젖도 아프겠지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예. 그런데 같이 갔던 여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아이고 망치캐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 저 젊은 여자가 천지 처음 보던 거지한테 어? 젖을 다 물리고 저게 무슨 꼬라지고 그래서 망치하다고 막, 막 욕을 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은 막 그 젖을 물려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암행어사 눈을 떴어요. 눈을 뜨고 고맙다 칼라카이 막 말도 안 나와. 고맙다 소리도 아직 못해. 그래가지고 눈을 뜨거네.
배가 고파, 배가, 아, 배가 너무 고파가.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또 생각해 보니까네 이 젖만 미기가 눈만 떴다고 저 사람이 또 갈 수가 있겠나, 살아날 수가 있겠나. 또 굶어가지고 또 산속에서 오다가 또 어디 가서 또 쓰러져 죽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 나물 보따리를 메고 또 그 사람을 갖다가 또 부축해가지고 이래가 막 억지로 억지로 이제 동네로 이리 오있거네. 이제 막 그 앞에 갔던 여자들이 막 동네에서 동네 사람 다 불러내가 막, 막 흉을 본대. 막 아이고 젊은 여자가 미치지 않고는 그런 짓을 의하노.
맞아.
어? 천지의 외간 남자한테 막 젖을 물리다니 참 기가 막히는 꼬라지가 다 있네.
그 기, 깊은 마음은 그거 모르고.
사람이 숨 넘어가는데 뭔 짓이고.
이 여자 깊은 마음 모르고.
예. 아, 막 거지한테 젖을 물리고 이게 무슨 꼬라지고 하면 막, 막 욕을 하니까 온 동네 사람 다 모여가 수군거리고 난리가 났어요.
어이, 언제 이게는 뭐.
예. 예, 그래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또 남편이 들어있거네.
더 기가 차네 또.
더 기가 차지요. 남편이 들어. 이 뭐 이런 년이 다 있노 하면서. <laughs> 아니 아무한테나 젖을 물리나 하면서 어? 어, 지 남편 놔두고 왜 엉뚱한 거지한테 젖을 물리나 하면서 오기만 해봐라 하면서 막 오만
생명, 생명 하나 살려놨는데.
예 오만 막 때려 죽이려고 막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참말 오니까 막 오자마자 막, 막 신랑이 머리끈을 잡아뜯고 막, 막 뚜드려 패는데 막 정신을 못 차려. 그 가니까네 그, 그 사람이 박, 암행어사 박문수 그 사람이 어 아니에요.
암행어사요 개부터 가자.
그래가지고 그래가 그러지 말라고 막 하니까 니는 뭔데 하면서 막, 막 암행어사도 막 두드려 패어요. 막, 막 실컷 둘이 다 실컷 두드려 팼어요. 그러니까 실컷 맞았어요. 그런데 이제 두드려 맞다 보니까 이렇게 그 마패가 두드려 패긴 마패가 보이잖아요.
아, 보이구나.
마패가 떡 보이게 막 보이니까 막 사람들이 놀래가 입이 딱 벌어져가 막 전부 실실 패하고 막 도망가는 사람도 있고 난린 거를. 그러니까 막 좀 깜짝 놀랐는 거예요. 신랑도. 아이고 이제 암행어사를 두드려 팼어요. 왜 이랬겠는 게 그죠. 그러니까 막, 막 엎드려 가지고요. 막, 막 잘못했다고 막, 막 난리가 나서 잘못했다고 빌고 빌니까 그럼 예 마누라도 막 엎드리가 빌고 막 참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암행어사가 하는 말이 아이고 생각하니까 참 사람 우리나라 이 백성이 사람 생명은 하나도 귀한 줄 모르고 그놈의 마패 그게 뭐라고 그것만 보고 전부 벌벌 떤다 싶어갖고 이, 이 백성이 큰일 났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 이제 둘이 막 신랑각시 꿇어 엎드리가 있는데 너가 그래 이, 이 여인이 나를 살리는 생명의 은인은 맞지만은 그래도 너가 아무 자초지종도 안 생각하고 사람이 죽어가는 그, 그거를 사람을 목숨을 천, 천하게 여기고 이건 죄가 보통 죄가 아니다.
음,
어, 너 두드려 팼는 죄가 암행어사를 두드려 팼는 죄가 보통 죄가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은 가지만은 예? 내가 오늘은 가지만은 얼마 있다가 내가 당신네들을 부를 기다. 그때 관아에서 부르거든. 그때 출두해야 된다. 그때 와야 된다. 관아에 와야 된다. 그때 내가 너한테 벌을 줄 거다. 이러니까 이제 신랑이 막 혼비백산했죠. 죽을 지경이라 막.
벌벌, 벌벌 싸지 뭐.
예, 암행어사가 두드려 패놨어요. 부르면 이제 나는 죽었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참 암행어사가 출두했는데 빨리 오락한다. 그래가 둘이 내외가 가가지고 막, 막 납작 엎드리가 막 죽을 죄를 짓다 살이 돌라고 막 빌었어요. 막 빌으니까 그 저기 뭐고 암행어사가 박문수가 하는 말이 그래 사람을 함부로 두드려 팬 건 잘못 맞다. 그래도 이 너 마누라가 하도 훌륭하기 때문에 그 훌륭한 너 마누라 때문에 내가 전답을 좀 준비해놨다.
전답을 논밭을 준비해놨으니까 너희가 그 논밭 가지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그랬어요. 예. 잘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금비령이라는 고개는 절대로 준비 없이는 넘지 말라는 그 이름이 붙었답니다. 예, 우리 어머니도 그 준비 없이 가지 마세요. <laughs> 가면 큰일 납니다. <laughs> 예.
그거 뭐 옛날 낀데 뭐 이리 가면 어떤데?
다음은 우리 예?
옛날 낀데 지금 가면 아무 짓 안 해.
지금 아 지금 길은 잘 해놨다고요? 예, 지금 아 지금 잘 해놨.
그래, 처음 가가지고 괜찮아.
그나마 우리 다음에 막 이 공연하지 말 다 같이 그 차 타고 가 한번 가볼까요? 잘 해놨는가? <laughs> 예, 다음 이제 노래 듣는 시간 가질게요.